하음아, 하음아, 송하음아. 구. 쭉쭉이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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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하음이 잘 잤어? 아이 좋은 아침이야. 하음아. 근데 밤새 손싸개가 벗겨져가지고 얼굴에 스크래치를 냈네. 요런, 나는 지난번에 이마도 끓더니. 이쁜 얼굴에 자꾸 스크래치 낼래? 우쭈쭈쭈쭈쭈쭈쭈. 오야, 오야. <laughs> 하음아, 하음아. 아이고 좋아. 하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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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나. 배가 쏙 들어갔네. 배고픈 것 같으네. 우후, 우후, 아이고. 아이고. 하음아. 이 귀여워. 꼭꼭꼭꼭꼭꼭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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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컸네. 붙어가 아가씨. 하음아. 엄마, 방구도 잘 껴. 방구, 방구, 방구 나와라. 방구, 방구. 히히히히. 하음. 상하음. 응. 아이 기분 좋아. 아이 기분 좋아. 좋은 아침이야. <laughs>